안녕하세요. Military Miniature Mania 3M입니다. 한국의 밀리터리 팬들은 대부분 한국군이 사용한 무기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게 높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대부분 언론에서 접하게 되는 것은 북한군에 대항하는 국군의 군사력에 집중된 자료를 가장 많이 접하게 되니까요. 하지만 또 하나 한동안 긴장 상황이었고 여전히 긴장 상황이고 해결되기에는 많은 시간이 소요될 중동과 월남전의 자료 화면을 보면 미군, 특히 미군 무력 시위의 중심인 미군의 항모 전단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용하는 무기, 특히 항공기들은 한국군의 무기와는 많이 다르게 되는데요. 바로 함재기들이죠. 세계 최고의 항공전력은 미 공군, 두 번째는 미 해군이라는 이야기를 흔히 듣습니다. 산술적 비교로는 해군이 전력에서 밀리긴 하지만 빠른 배치, 정치적인 제약 없는 공해상에서의 항공전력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으로도 국가 차원의 무력으로서는 공군보다 그 가치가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좁은 항모에서 이착륙을 해야 하는 제약 조건에 항모에 탑재되고 갑판 아래 수용되기 위한 여러가지 조건으로 크기와 중량의 제약이 있는 함재기는 단순 수치상으로 공군기 대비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의외로 뛰어난 설계로 제약 조건을 극복하고 공군기보다 뛰어난 성능을 가진 경우도 많습니다. 한국의 하늘을 50년 이상 지키고 미 공군에서도 오랜 시간 주력으로 사용된 F-4 역시 해군기를 기반으로 하고 있죠. 한국 공군에 사용된 F-4 기체는 해군 오리지널이 아닙니다. 공군이 기가 막힌 성능의 해군 F-4를 도입해서 해군의 제약을 공군에서는 풀어쓴 기체가 바로 F-4E형이죠. 지금이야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고 더 이상 발전할 가능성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기능을 보이는 F-16이지만 한국이 도입한 시점에서 F-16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기체였습니다. 전투행동 반경, 신뢰성 등에서 한국 공군은 FA-18을 원했었죠. 현재 상황을 보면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수명 연장이 가능한 F-16이 더 나은 선택이지만 당시의 성능과 상황을 봤을 때 더 넓은 전투행동 반경 등의 상황에서 FA-18이 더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물론 도입 비용이 거의 2배에 육박하는 것은 논외로 하더라도 F-16이 전 세계에 팔려나가고 현대 분쟁 지역인 중동의 이스라엘, 인도와 파키스탄, 중국과 대만의 사례에서 그 위치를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FA-18은 뛰어난 기능과 국제적인 인지도에도 불구하고 미 해군과 일부 제한적인 국가에서만 도입되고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multirole 전투기의 표본 같은 FA-18은 기존의 A-6, A-7, F-14를 모두 대체하고 미 해군 항모를 오직 말벌집으로 만들어버리면서 뉴스의 자료 화면을 독점하고 영화 탑건 매버릭에서 가공과 실제를 왔다 갔다 하는 연출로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는 편이죠. 정작 미 해군이 사용한 기체 중에서 가장 많이 그리고 걸작으로 사용된 기체는 A-4 Skyhawk입니다. A-4는 뉴스의 자료 화면을 보면서 밀리터리 에어로의 매력을 느끼신 분들의 인지도와 자료를 찾아보는 밀덕들의 인지도 수준이 가장 많이 차이가 나는 기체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F-22와 F-15, F-4 팬텀이 말도 안 되는 기능을 말도 안 되는 비용으로 구현하는 결과물이라고 한다면 A-4는 그와는 완전히 다른 방향에서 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높은 성능만큼 요구되는 더 높은 비용의 명품 기체들은 있으면 좋지만 완벽한 항공 우세를 위해서는 그 숫자를 확보하기 어렵고 더욱이 그 명품 기체들 활용 시나리오가 완전히 일치하는 경우는 그 성능을 100분 발휘하기는 어렵죠. 대표적으로 월남군의 F-4는 월맹의 미그 17, 미그 21을 완전히 갈아 마셔야 함에도 실제 성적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뛰어난 레이더 성능을 앞세워 멀찌감치서 AIM-7 스패로우를 사용해서 가시거리 밖에서 쥐어박아주고 기총 사거리 안에 들어오기 전에 사이드와인더로 떨어뜨린다는 outfighter 전략은 무적으로 보였지만 베트남전에서 미군은 모든 조종사에게 적을 완벽하게 식별하고 난 이후 공격하라는 교리와 지침을 떨어뜨림으로써 멀찌감치 있는 적에게 패시브 레이더 유도미를 사용해 원거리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장점을 멀리 던져버렸습니다. 이런 교리가 틀린 건 아니었어요. 원거리의 적기가 적이라는 판정만 가능하다면 멀찌감치서 격추를 시도할 수 있었고 중동전의 경우 전투기뿐만 아니라 미사일의 성능이 우세했던 이스라엘군이 공대공 격추 비율에선 아랍연합군을 압도할 수 있었으니까요. 당장 2015년에 진행된 중국과 태국군의 모의 공중전에서는 중국군이 참패하게 됩니다. 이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가시거리 밖 전투를 주 전략으로 하는 태국 공군이 중공군을 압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2차 대전 직후 새롭게 개발된 제트 추진 기술과 레이더 등의 항전 장비, 유도 무기들은 전쟁의 방향을 바꿀 만큼 그 위력과 성능이 뛰어났지만 초기에는 기능들이 늘 그렇듯이 크기와 비용은 천문학적이었습니다. 2차 대전 대비 항공기는 비싸고 커졌으며 기존의 항공모함에서는 운영이 불가능해서 항모의 크기가 커져야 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죠. 이런 상황에서 최신 기술보다는 기존의 기술을 사용하여 현재의 요구사항을 만족할 수 있는 현실적인 기체에 주목하게 됩니다. 이런 현실 실용적인 설계 방안은 F-14에서 안드로메다로 가버리면서 비용과 설계 기간이 저 멀리로 보내버리긴 했지만요.
최신 기술이 적용되지 않았고 심지어 초기형에는 레이더도 없었지만 해군기의 특징인 날개 접기도 필요없는 소형 기체의 넉넉한 폭장량, 뛰어난 조종성과 저렴한 가격 등으로 제시된 기체. 미 해군 전용으로 개발되었지만 미국, 싱가포르, 이스라엘 등의 많은 국가에서 사용된 기체. 오늘 이야기할 A-4 Skyhawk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비슷한 체급이면 해군기는 공군기에 비해서 폭장량이 적거나 또는 비쌉니다. 그래서 미군이 수출하는 대부분의 기체는 해외에서는 공군기로 수출되게 되죠. 현재 전 세계에서 베스트셀러로 군림하고 있는 미제 군용 항공기는 F-15, F-16, F-35A 같은 공군형 기체가 대부분입니다. 다시 F-35의 경우 공군형인 F-35A형 이외에 F-35B형이 제한적으로 해외에서 판매돼서 운영되고 있지만 미군의 캐터펄트형 발진체계를 갖추지 못한 미 해군 이외 중소형급 항모에서 운영하기 위한 수직 이착륙 기능을 활용하기 위한 거고, 실제로 항모에서 본격적으로 운영을 감안해 설계된 F-15C는 미군 이외에는 도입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은 이전의 기체도 마찬가지로 F-14, A-6, FA-18 같은 기체들은 공군과 대비하여 운용 국가가 미 해군, 미 해병대 이외에는 아주 제한적이거나 미 해군, 미 해병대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F-4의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군기보다는 공군기라는 평가가 더 어울릴 수 있는 상황이라서 논외로 하겠습니다. 하지만 A-4 Skyhawk의 경우 해군기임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월남전뿐만 아니라 중동전까지도 사용된 기체죠. 포클랜드전에서는 아르헨티나 군 소속으로 영국군과 맞서기도 할 만큼 널리 사용된 기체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체는 다른 해군 기체 대비 어떻게 다른 것일까요? 가장 큰 특징은 싸다는 겁니다. 당시 초음속, 레이더, 유도 병기 등의 다양한 시대의 신기술 도입은 잠시 뒤로 젖혀두고 해군 비행기의 특징, 단순함, 높은 유지보수성, 많은 폭장량에 집중한 기체이며 그로 인해 가격이 떨어짐은 물론 기동성까지 높이는 장점을 끌어올 수 있었습니다. 2차 대전 직후 1950년대는 2차 대전 말기 초기 제트 전투기에 비해서 비행과 엔진은 크게 향상되었지만 유도 병기와 미사일의 발전은 초기를 겨우 벗어난 수준이었습니다. A-4가 개발된 1950년대 중반에는 여전히 공중전은 기총을 사용하고 있었고 지상 공격을 위한 정밀 유도 폭탄은 존재하지 않았던 시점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크고 비싼 레이더를 넣지 않고 오직 조종사의 역량으로 폭탄을 명중시켜야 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높은 조종성이 요구됐습니다. 레이더가 없이 사이드와인더를 사용할 수 있었지만 기관포가 기본 무장으로 설치되었고 폭장량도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날개를 접을 필요가 없는 너비는 단순함과 견고함, 추가적인 연료 탑재가 가능한 장점도 있었죠. 이런 기체의 설계적인 특징은 기체의 생산 단가를 하락시킨 역할을 하게 됐고, 당시 주력 전투기였던 F-4 대비 반값 수준의 비용으로 도입이 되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 해군기의 특징과 그 특징을 정확하게 수용한 A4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기술적인 부분의 특징과 활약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